안녕하세요, 춘봉텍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이제 공부 순서에 대해서 한번 얘기 드려볼까 합니다. 이 전기기능사를 보시는 분들 중 대체적으로 좀 연세대가 높으시다 보니까 오랜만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뭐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문의를 정말 많이 주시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서도 좀 도움이 많이 됐다라는 이런 코칭 내용들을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해요. 우선 전기기능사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난이도는 솔직히 낮은 건 아니에요. 기능사 종류 중에서도 전기기능사 난이도가 좀 어느 정도 높다라고 다들 평가를 하는 그런 자격증 중에 하나다 보니까 어, 과목 자체가 이론, 기기, 그리고 설비 이렇게 세 과목으로 이렇게 나뉘고 있어요. 근데 첫 번째로 많은 분들이 대체적으로 그러실 거예요. 아마 설비에 목숨을 걸어요. 이게 설비 자체가 이게 좀 다른 과목들에 비해서 눈에 빨리 들어오고 왠지 풀 수 있을 것 같은 뭔가 좀 그쪽으로 알고 조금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문제를 봤을 때도 문제가 좀 빨리 눈 속에 들어오는 그런 문제들로 많이 구성이 된 게 이 설비 과목이에요. 그래서 저도 누구도, 누구한테든지 좀 얘기를 드릴 때 설비 과목을 먼저 하라고 얘기를 드려요. 왜냐하면 기본적인 점수, 기본 점수가 이 충족이 돼야 돼요. 어느 정도 기본 점수가 나오기 시작해야 육십 점 커트라인에서 만약에 한 사십에서 오십 점 정도 내가 지금 나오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여기는 십 점 차이잖아요. 이 십 점 차이를 채우기 위해서 공부를 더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설비 과목을 어느 정도 충족이 되는 점수를, 어, 잡기 시작하면은, 어, 한 삼십에서 사십 점 이상이 우선 기본적으로 항상 잡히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이 삼십에서 사십 점에서 요만큼이 십 점 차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기기 과목이 들어가요. 그럼 기기 과목을 시작을 하면 요 십 점이 충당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론 과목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이론 과목을 어느 정도 또 잡기 시작하면 여기서 또 십 점이 충당이 돼요. 그러면 이게 꽉 잡아서 육십 점이 아니라, 어, 약간 애매한데, 애매한 수준이긴 하지만, 어, 설비에서 기기, 기기에서 이론 이렇게, 어, 한 삼십 퍼센트씩 내가 공부가 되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씩, 삼십 퍼센트씩 이렇게 삼십 퍼센트씩 공부가 돼가지고 점수가 잡힌 게 합쳐져서 육십 퍼센트가 돼서 육십 점이 된다. 약간 저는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많이 드려요. 근데 이렇게 만약에 개념을 잡고서 조금씩 조금씩 단계를 올려가면은 대체적으로는 육십 점 이상에서 상회를 하기 시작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조금 요 부분도 착각하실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어, 기준, 기출문제 있잖아요. 이제 어디에 기출문제라고 하냐면은 이제 산업인력공단, 인력공단 기출문제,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나왔었던 기출문제들이 이미 공개가 돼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풀었을 때 도움이 되냐 이런 말을 해요. 문제가 똑같이 나오진 않잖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요. 문제가 많이 달라질 수가 없어요. 많이 달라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계속해서 새로운 문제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렇게 기본적으로 문제은행이라는 게 있어요. 이 문제은행이라는 게 있어서 이 문제은행에다가 문제를 저장해 놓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문제를 저장해 놓은 거를 이 씨비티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뭐 로또 추첨하듯이 문제를 추첨해서 만들어요. 이렇게 문제를 추첨해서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서 나온 게 이 씨비티 시험이고, 이거를 이제 피씨로 보다 보니까 내 앞에 있는 사람과 뒤에 있는 사람과 뒤에 있는 사람 중에서 다 만약에 전기기능사를 보고 있다 해도 이 사람과 이 사람과 이 사람의 문제는 다르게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종이 시험 볼 때와 완전 개념이 다르고, 그래서 시험의 난이도도 어지간히 비슷하지만 진짜 재수 똥 밟는 경우에는 이 사람과 이 사람의 난이도가 차이가 나요. 난이도가 여긴 높은데 여기는 중급일 수가 있어요. 이런 애매한 차이들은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똑같은 시험을 같은 회차라서 봤다고 해서 같은 시험 문제지를 받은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발생되는 일이 뭐냐면, 이 씨비티 시험은 문제집이 회사마다 기출문제를 다른 걸 보여줄 거예요. 씨비티 문제집을 사시면은 기출문제, 이제 만약 전기기능사 기출문제를 내가 이제 사러 가셨어요. 그러면 이 기출문제집에 이제 회차별, 최근 회차별 이제 기출문제들을 보시면은 씨비티로 전향된 이후의 기출문제는요, 문제가 다 틀려요. 회사마다. 이 문제집 회사마다 문제 자체가 완전히 다르고, 이 다르다는 거의 기준이 어떤 부분이냐면, 어, 난이도가 달라요. 문제는 어느 정도 문제 난이도가 비슷한 게 아니라 회사마다 어느 회사 거는 난이도가 너무 높고 어느 회사 거는 난이도가 너무 낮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사람들이 헷갈리실 수 있어요. 이 내용을 모르시고서 문제집을 고르러 가시면 문제집을 고르실 때 무조건 헷갈리고, 왜 어떤 문제집은 되게 쉽게 보이고 어떤 문제집은 되게 어렵게 보이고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한 번 충고를 드리는 게 문제집 고르는 팁이에요.
문제집 고를 때는 어떻게 골라야 되느냐. 우선 딱 문제집 기출문제 이렇게 훑어보시는데, 훑어보실 때, 어, 이제 이론 과목, 이론, 기기, 설비 과목 중에서 웬만하면 설비 과목부터 보세요. 설비 과목만 훑어보세요. 왜냐하면 눈에 들어오는 문제 유형 자체가 설비 과목밖에 없어요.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는 이론이나 기기는 절대 눈 자체, 내 눈에 들어올 수가 없는 문제들이 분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설비는 공부를 아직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도 딱 봤을 때 문제가 눈에 조금이라도 아른거릴 만한, 뭔가 풀 수 있을 것만한 그런 느낌의 뉘앙스를 주기 때문에 난이도를 판가름하기가 가장 좋은 과목이에요. 그러면 이 설비 과목만 보실 때 가장 쉬운, 가장 쉬운, 내 눈에 가장 들어오고 뭔가 그냥 문제가 조금 이렇게 눈에 막 빨려 들어오는 느낌이 드는 문제집이 하나 있을 거예요. 가장 쉽게 느껴지는 문제집. 이 문제집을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차피 눈에 차지 들어오지도 않는 과목을 뭐 나한테 맞는 걸 찾느니 그나마라도 눈에 들어올 수 있는 이 설비 과목을 가지고 그거를 이용해서 가장 쉽게 내가 와닿는 그런 문제집을 고르시면 됩니다. 무조건 회사가 큰 회사 막 이런 걸 구하실 게 아니라요. 그 회사마다 텍스트의 폰트라든지 텍스트 사이즈 아니면 배열, 구성, 색상 이런 게 다 틀려요. 그러니까 문제집의 배열, 구성, 뭐 색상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른데 이 폰트까지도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눈에 안 들어오는 요인이 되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거를 빠삭하게 아는 사람은 어떤 환경의 조건을 갖다 주더라도 똑같이 볼 수 있겠지만 내가 그렇지 않고 눈에 최대한 익혀야 되는 단계잖아요. 그런 단계에서는 이런 점들이 어, 많이 공, 학습 수준이나 학습 속도, 능률에 엄청난 차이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또 눈에 좀 들어오는 문제집의 종류들이 또 달라요. 이게 회사마다 완전히 상이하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문제집을 딱 봤을 때 뭔가 눈에 쏙쏙 들어오는 폰트라든지 색감이라든지 구성을 가진 이런 문제집을 항상 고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집을 고르면 이제 기출문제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자주 봐도 이제 좀 내 눈이 필요한 거라든지 뭔가 이질감, 그 한번 이제 이질감이 오라, 오잖아요. 이 이질감 때문에 공부를 포기하는 경우들이 정말 많아요. 이 이질감이라는 게 뭔가 공부를 포기하게 해주는 가장 첫 번째 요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많이 연락 주실 때 공부를 처음에 어떻게 시작할까요? 라는 부분에서 이런 얘기가 좀 길어요. 그러다 보니까 문자로도 얘기 드리기가 어렵고 좀 복잡할 때가 많은데 이 영상을 통해 가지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